안양시 테니스협회장 김기주입니다. 먼저 저에게 이 자리를 맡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번에 협회장으로 당선되신 시흥시, 과천시, 의왕시, 군포시 회장님께 테니스 협회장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취임식을 위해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신 테크니바이버 김국 대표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먼저 안양시 테니스 협회가 지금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일 대, 이 대 회장님 및 집행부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역대 김인기 고모님, 임윤환 고모님, 그리고 집행부 여러분께 그동안의 노고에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안양시 테니스를 위해 봉사하자고 부탁드렸을 때 선뜻 손을 잡아주시고 봉사를 약속해 주신 제삼 기 테니스 협회를 이끌어갈 신임 집행부에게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안양시 테니스 발전을 위해 몇 가지 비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엘리트 선수 육성 및 지원을 강화하여 테니스 위상을 드높이겠습니다. 유소년 및 엘리트 체육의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과 훈련 시설 및 장비를 지원 확대하여 선수들이 최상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고 우수한 지도자를 통해 전문적인 시스템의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국내외 대회 참가 지원을 아끼지 않고 후원하여 국제 및 국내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둘째, 태린이, 여성, 시니어 등 각 연령대에 맞는 프로그램 및 시민 누구나 쉽게 테니스를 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동호회 활성화 및 지원에 앞장서 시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테니스를 즐길 수 있도록 공공 테니스장 확충 및 시설 개선에 힘쓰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어야 가능하리라 봅니다. 우리 다 같이 테니스를 위해 힘써달라는 의미에서 내빈 여러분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셋째, 안양시 테니스협회의 화합과 발전을 위해 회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협회 운영에 반영하여 회원 중심의 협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예산 집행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효율적인 업무 시스템 구축을 통해 동호인의 신뢰를 얻는 협회가 되겠습니다. 아울러 안양시, 안양시 체육회, 대한테니스협회, 경기도 테니스협회 등 관련 단체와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안양시 테니스 발전을 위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고 안양시 테니스협회 회장으로서 안양시 테니스의 빛나는 미래를 향한 열정과 헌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안양시 테니스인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안양시 테니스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이 됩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양시장 최대호입니다. 오늘 열리는 제삼 대 안양시 테니스협회장 취임식을 안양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뜻깊은 취임식을 준비해 주신 협회 동기 여러분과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사 년의 임기 동안 안양시 테니스협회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신 임윤환 회장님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향후 사 년 동안 헌신과 열정으로 협회를 위해 힘써주실 김기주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테니스는 신체와 정신을 건강하게 만드는 스포츠로 서로 간의 팀워크와 스포츠맨십을 통해 활발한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테니스를 통한 활력이 지역사회에 좋은 영향을 전파하며 시민 모두가 행복한 안양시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취임행사를 계기로 더욱 발전하는 안양시 테니스협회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을사년 올 한해 여러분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가정에 늘 행복과 사랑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조금 힘드시더라도 맡은 임기 동안은 최선을 좀 다해서 우리 안양시 테니스가 진짜 발전될 수 있는 밑거름, 아, 제 삼 기는 틀리구나, 틀리구나 하는 얘기가 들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양명고등학교 알지? 내가 저 여름에 한번 가서 단식 한 번씩 해본다. 그래갖고 지는, 어, 나, 나 이기는 사람은 선물, 지는 사람은 완전 뺑뺑이 돌고 하는 거야. 응? 하여튼 그 내가 회장으로서 여러분 사랑하는 거 알지? 자주 보고 열심히 하자. 감사합니다.